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짜 지나갈 때에
머잖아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다시 한번 합니다. 이곳에 생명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짜 지나갈 때에
머잖아. 아멘. 멀지 않아 주시옵소서. 멀지 않아 주시옵소서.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
다시 한번 더 찬양합니다. 이곳에 필리핀에, 필리핀에
필리핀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필리핀에, 필리핀에 다시 한번 더.
필리핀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짜
하늘 세부 땅에도, 바기오에게도, 일로일로에게도, 민다나오에게도 머잖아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아멘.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하늘이 열리고 아멘. 아멘. 주시옵소서. 필리핀 땅에 있는 모든 청소년 청년들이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하늘도 바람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부릅니다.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찬양하라. 하늘을 울리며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한 번 더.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이들의 마음속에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두 손을 높이 들고 저를 따라합니다. 두 손을 높이 들고 저를 따라요. 하나님, 큰 목소리로 하세요.
하나님,
하나님, 대한민국에 복을 주소서.
하나님, 대한민국에 복을 주소서.
하나님, 필리핀 땅에 복을 주소서.
하나님, 필리핀 땅에 복을 주소서.
하나님, 이 땅에 부흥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복을 주시옵소서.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다시 한번 마지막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여, 주여, 이 필리핀 땅을 사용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이 땅을 사용하심을 감사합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여기에 하나님의 청소년들이, 여기에 하나님의 청년들이, 여기에 하나님의 선교사님들이, 여기에 하나님의 성도님들이, 여기에 하나님의 교회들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 주여, 이 땅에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땅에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땅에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을 주시옵소서. 허락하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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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것인가 물을 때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옵나이다. 두 손 높이 들고 하나님께 나오는 아버지 귀한 청년 청소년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 아버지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손 든 채로 좌우에 옆에 있는 사람 손을 잡습니다. 마지막 기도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청소년 여러분, 결국 나의 열심이 아니에요. 결국 나의 불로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열심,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꺼지지 않는 그 불, 그 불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로 이끌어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마지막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의 그 뜨거운 불을, 그 꺼지지 않는 떨기나무, 그 작은 나무에 붙었던 그 불을 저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마틴 로이드 존슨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부흥을 위하여 기도하는데 너무도 안타까운 사실은 부흥을 위하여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너무도 없다. 다시 이야기하면 부흥을 원하는 사람은 너무도 많은데 부흥을 위하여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사람은 너무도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여기 필리핀에 불을 피우는 사람들이 여기 있는 코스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를 따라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열심이 나를 태워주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열심이 나를 태워주소서.
다시 한번 더 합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를 태워주소서.
우리를 태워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과 손을 잡고 있는 적어도 왼쪽 오른쪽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 이제 노력하고 모태, 심지어 모태신앙들은 더 내가 열심히 하고 해보려고 했고 각오하고 작심하고 엄마 아빠에게 말하고 종이에 적고 했던 모든 것은 결국 안 된다는 걸 하나님 알았습니다. 하나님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나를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